오늘 말씀에 보면 잠언 14장 15절 말씀을 보게 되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자막을 한번 띄워주시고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어리석은 자는 온갖 말을 믿으나 슬기로운 자는 자기의 행동을 삼가느니라. 초점은 어디에 두어야 되느냐 하면 슬기로운 사람은 자기의 행동을 삼가한다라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생각하고 자기를 살펴볼 수 있는 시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요한 2서 8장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한번 자막을 띄워주시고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스스로 삼가해야만 합니다. 우리가 이러한 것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잃지 않도록 온전한 성을 받기 위해서는 스스로 삼가해야만 합니다. 갈라디아서 6장 1절 말씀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형제들아, 사람이 만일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잡고 너 자신을 살펴보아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 너 자신을 살펴보시기를 소망합니다. 자신을 살펴보는 것만큼 지금 중요한 때가 없습니다. 누가복음 8장 16절에서 18절 말씀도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등불을 켜서 그릇으로 덮거나 평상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는 들어가는 자들로 그 빛을 보게 하려 함이라. 숨은 것이 장차 드러나지 아니할 것이 없고 감추인 것이 장차 알려지고 나타나지 않을 것이 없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어떻게 들을까 스스로 삼가라. 누구든지 있는 자는 받겠고 없는 자는 그 있는 줄로 아는 것까지도 빼앗기리라 하시니라. 스스로 삼가하고 자신을 살펴보고 자기의 행동을 살펴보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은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서 바울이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지난번에 말씀을 나누었던 것인데요. 잠시 요약을 하자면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서 자기를 향하여서 뭐라고 말해주느냐 하면, 대면하면 유순하게 말을 하지만 떠나 있으면 담대하게 강경하게 말을 하는 그런 사람이 바울이다라는 소문 때문에 바울은 말씀을 들어서 그들 앞에 당당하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 가운데 거짓 교사들, 그들의 말처럼 나는 그런 사람인데 그러나 나는 그렇게 행하지 아니하고 담대하거나 강경하게 말하지 않고 그리스도의 온유와 관용으로 이 모든 사람들을 대할 것이라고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지난번에 나누었던 말씀대로 그리스도의 온유와 관용으로 성도님을 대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여전히 나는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과 내가 가지고 있는 담대함과 강경함으로 성도님을 대하고 계십니까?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여겨진다면 오늘 말씀 앞에 순종하는 삶을 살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서 다시 생각할 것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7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시작. 너희는 외모만 보는도다. 만일 사람이 자기가 그리스도에게 속한 줄을 믿을진대 자기가 그리스도에게 속한 것 같이 우리도 그러한 줄을 자기 속으로 다시 생각할 것이라. 아멘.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고 있느냐라고 묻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에게 복종한 사람은 외모만 가지고 사람을 평가하지 않습니다. 그런데도 고린도 교회의 거짓 교사들은 외모만 보고 사람을 평가했습니다. 특별히 누구를 그렇게 평가했느냐 하면 바울을 보고 그렇게 평가를 했습니다. 바울은 사도가 아니다. 바울은 하나님이 보내신 사람이 아니다. 그렇게 평가를 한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서 뭐라고 얘기하느냐 하면 너희는 외모만 보는도다. 사람이 자기가 그리스도에게 속한 사람이라면 그리스도에게 속한 것 같이 우리도 바울도 하나님 앞에 그리스도에게 속한 사람인 줄 알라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계신 분들 중에 성도님들을 외모만 보고 계시고 있지는 않습니까? 사람을 봤을 때 그 모양만 보고 평가하지는 않습니까? 저는 사실 그 모양을 보면 손해보는 게 많습니다. 얼굴을 보면 무섭게 생기고 항상 온유함이라는 찾을 수 없습니다. 항상 말을 해도 세게 말하면은 평범하게 말했는데 세게 말했다고 화냈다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세게도 말 못합니다. 그래서 웃으면서 이렇게 조금 이렇게 웃으면서 얘기를 해야 부드럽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경상도 사람이기 때문에 말을 천천히 조심스럽게 하지 않으면 화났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천천히 조용히 하려고 애를 많이 씁니다. 그래서 평택제일교회에 와서 제일 먼저 바꾼 것이 있다면 얼굴을 바꾸고 말투를 바꿨습니다. 근데 바뀌어지지 않은 게 한 가지가 있더라고요. 항상 커피를 제가 타서 드리겠습니다라고 얘기해야 되는데 커피를 태워드리겠다라고 이렇게 얘기하면 이건 아닌 것 같다 생각을 합니다. 저도 모르게 나오더라고요. 커피를 태워드릴게요 이렇게 얘기하니까 용유동에 있는 신혼부부, 이제 갓 이제 서울에서 이제 막 평택으로 오신 분 중에 제가 그렇게 얘기하니까 뭐야 그러면은 뭐 커피 콩을 다시 볶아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주실려나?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아, 그게 아니고 제가 타드린다는데 이 말이 이렇게 태워드린다라고 이렇게 얘기한다고 얘기합니다. 이게 그리스도의 온유와 관용으로 하는 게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지금까지 해왔던 습관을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바꿔야 되는 거예요. 조금 더 온유하게 하려고, 뭐 말투가 바뀌어진다고 해서 온유하게 된 건 아니지만 거치고 무리한 사람이 되지는 않잖아요. 그러니까 이 말투를 바꾸려고 애를 쓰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겉모양만 보고 사람을 판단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겉모양만 보고 사람을 판단하는 것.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지 말라고. 그렇게 하는 사람은 그리스도에게 속한 사람입니까? 아닙니까? 오늘 사랑하는 성도님, 그리스도에 속한 삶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겉으로만 보지 마시고 외모만 보지 마시고 내면도 봤으면 좋겠습니다. 내면 잘 안 보이던데요. 근데요, 놀랍게도 기도하면은 압니다. 기도하면요, 저 사람이 행동을 한 것이 오해받을 행동인 것처럼 보이는데요, 기도하면 하나님이 마음을 주세요. 놀랍게도. 그래서 그 말하는 것과 얼굴에 보이는 것과 다르게 하나님이 그 사람의 내면을 알려주세요. 너무나 감사하게도. 그래서 중심을 알 수 있습니다. 누구만이 중심을 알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만이 중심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께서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여서 사람을 외모로만 보는 것이 아니라 중심을 볼 수 있는, 깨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삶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그리스도에게 속하였다라는 것은 그러면 어디에 속한 사람이겠습니까? 하나님께 속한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8장 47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한 목소리를 읽어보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나니 너희가 듣지 아니함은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였음이로다. 하나님께 속한 사람만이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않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 속한 사람은요, 자기 자신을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7절 하반절에 보니까 자기 속으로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내가 그리스도에게 속한 사람인지 스스로 삼가해보는 거예요. 내가 정말 하나님께 속한 사람인지 스스로 평가를 해보는 거예요. 내가 정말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인지.
하나님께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서 순종할 줄 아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 앞에 속한 사람인지 아닌지를 잘 알 수 있습니다. 시편 95편 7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는 우리의 하나님이시요 우리는 그가 기르시는 백성이며 그의 손이 돌보시는 양이기 때문이라. 너희가 오늘 그의 음성을 듣거든. 양은 목자의 음성을 알아듣습니다. 주님의 목소리를 알아듣습니다. 한 번도 주님이 저한테 말씀하신 적이 없는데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기도 중에, 설교 중에, 사람을 통해서, 여러 가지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도 우리는요, 이 음성을 듣지 않습니다. 그러면 목자의 음성을 듣지 않는 양은 목자가 자신의 목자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속한 사람이 아닐 수 있다는 거죠. 목자의 소리는 양은 정확하게 알아듣습니다. 멀리 있어도 목자의 부름의 소리에 양들은 달려옵니다. 풀밭으로 가자 그러면 반드시 양은 목자의 뒤를 따라갑니다. 물먹으러 가자 그래도 목자의 길을 따라가는 것이 양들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요 목자에게 속한 양들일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에게 속한 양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계신 이 자리에 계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십니까? 하나님께 속하셨습니까? 그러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런데도요, 에스겔서 34장의 말씀을 읽어보면 이상한 양들이 있습니다. 우리 17절부터 22절까지 말씀인데 긴 말씀이지만 우리 한 절씩 한 절씩 읽어보겠습니다. 17절 말씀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나의 양떼 너희여, 내가 양과 양 사이와 순양과 순염소 사이에서 심판하노라. 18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좋은 꼴을 먹는 것을 작은 일로 여기느냐? 어찌하여 남의 물을 발로 더럽혔느냐? 19절입니다.
나의 양은 너희 발로 밟는 것을 먹으며, 19절 말씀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의 양은 너희 발로 밟는 것을 먹으며 너희 발로 더럽힌 것을 마시는도다 하셨느니라. 20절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되 나 곧 내가 살진 양과 파리한 양 사이에서 심판하리라. 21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옆구리와 어깨로 밀어뜨리고 모든 병든 자를 뿔로 받아 무리를 밖으로 흩어지게 하는도다. 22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내 양떼를 구원하여 그들로 다시는 노략거리가 되지 아니하게 하고 양과 양 사이에 심판하리라. 양에는 목자의 음성을 듣는 양도 있지만 양 중에는 이런 특별한 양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살찐 양도 있고 파리한 양이 있는데 21절에 나와 있는 것과 같이 옆구리와 어깨로 밀어뜨리고 모든 병든 자를 뿔로 받아서 무리를 밖으로 흩어지게 하는 양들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목자의 음성을 듣고 있는 양은 이런 양이 아닌 줄로 여깁니다. 그리스도에 속하고 하나님께 속한 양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양입니다. 그리스도에게 순종할 줄 아는 양입니다. 하나님께 속하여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의 속한 사람이 되어져서 또 다른 영혼과 또 다른 양들을 돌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다시 생각해 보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뭐냐 하면 8절 말씀입니다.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8절입니다. 시작. 주께서 주신 권세는 너희를 무너뜨리려고 하신 것이 아니요 세우려고 하신 것이니 내가 이에 대하여 지나치게 자랑하여도 부끄럽지 아니하리로다. 그리스도에게 속한 성도는 공동체를 무너뜨리는 사람이 아닙니다. 무너뜨린다는 것은 파괴하다, 파하다. 고린도후서 13장 10절 말씀에는 넘어뜨리다 라고 번역이 됩니다. 주님께서 주신 권세가 있는데 이 권세로 말미암아 무너뜨리거나 파괴하거나 파한다면 이 사람은 다시 생각을 해봐야만 합니다. 성령을 통해서 받은 은사가 있습니다. 이 은사를 통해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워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다시 한 번 더 생각해 보십시오. 정말 세우고 있는지 무너뜨리고 있는지, 파괴하고 있는지 파하고 있는지.
8절 말씀에 너희는 누구입니까? 바로 고린도 교회를 의미합니다. 고린도 교회는 곧 주님의 몸된 교회이고 공동체입니다. 다른 사람을 돌아보라는 것이 아닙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한 사람이 생각나거나 두 사람이 생각나거나 세 사람이 생각난다면 제가 그것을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말씀의 핵심은 뭐냐 하면 자기 자신을 돌아보라는 것입니다. 내가 정말 그러고 있는지 아닌지를 자기 자신을 돌아보셔야 됩니다. 자기 속으로 다시 한 번 더 생각해 보라는 것입니다. 내가 권세를 가지고 무너뜨리고 있는 사람인지 세우는 사람인지. 정말 솔직한 심령을 듣고 싶습니까? 내가 어떤 사람인지 알고 싶습니까? 내가 어떤 사람인지 알고 싶으려면요, 나를 가장 싫어하는 사람한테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평가해 달라고 물어보시면 정확하게 나옵니다. 좀 과장되게 이야기하겠지만요, 그래도 좋아하는 사람이 칭찬하는 말보다도 싫어하는 사람이 듣기 좋은 말을 하지 않고 아마 바른 소리를 하게 될 것입니다. 당장은 듣기 싫겠지만 정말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원하신다면 자신을 다시 생각해 볼 수 있는, 내 자신을 정확하게 알 수 있는, 다른 사람의 소리도 들을 줄 아는 삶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내가 한 행동이 모임이나 공동체를 세우고 있는지, 내가 한 말들과 행동이 공동체를 무너뜨리고 있는지 파괴하고 있는지 살펴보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듣고 귀가 열려있는 사람들은 이 소리를 듣고 자기 자신을 살펴볼 것입니다. 그러나 귀가 닫힌 분들이 있다면 아마 듣고 흘려버릴 것입니다. 소망하는 것은 무너뜨리는 사람이 아니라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것처럼 세우려고 하는 삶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세우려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다시 짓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만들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파하다, 파괴하다라는 반대의 뜻을 담고 있습니다. 이것을 오늘 바울은요, 고린도 교회에 편지를 쓰면서 한편으로는 파괴하다라는 단어와 한편으로는 세우다라는 대조적인 단어를 통하여서 분명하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망하는 것은 내가 그런 사람인지 살펴보시기를 소망합니다. 내가 지금 전도회나 내가 구역이나 내가 맡고 있는 부서를 세우고 있는 사람인지 아니면 무너뜨리고 있는 사람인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서 주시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다른 사람을 손가락질하는 것이 아니라 내 자신을 돌아보아서 공동체를 세워가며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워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세 번째입니다. 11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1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이런 사람은 우리가 떠나 있을 때에 편지들로 말하는 것과 함께 있을 때에 행하는 일이 같은 것임을 알지라. 오늘 본문의 내용은 뭐냐 하면 이 고린도 교회의 거짓 교사들이 이 바울을 바라봤을 때 말과 행동이 언행일치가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말과 행동이 다르다는 겁니다. 마치 늑대 소년이 거짓말로 참으로 늑대가 왔다 라고 거짓말을 했을 때 그가 결국에는 모든 양들을 늑대에게 다 먹힐 수밖에 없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거짓말로 혹은 언행일치를 이루지 않았기 때문에 그가 있었던 양들을 다 잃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오늘 11절 말씀에 다시 생각해보고 다시 돌아보기를 원하고 있는 것은 뭐냐 하면, 바울은 오늘 이 본문을 통하여서 나는 그런 사람이 아니다. 나는 말과 행동이 다른 사람이 아니다. 똑같은 언행일치를 하는 사람임을 강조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소망하는 것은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말씀은 뭐냐 하면, 나는 정말 말과 행동이 언행일치가 되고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말과 행동이 일치하고 있습니까? 말한 대로 행동을 하고 있습니까? 저는 어쩌면 하나님 앞에 많이 회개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저는 말을 많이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선포하고 행동은 거기에 따라가려고 애를 쓰고 있지만 잘 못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간디라는 사람이 누군가가 아이를 데리고 어머니가 왔어요. 그리고는 간디에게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어르신, 우리 아이가 설탕을 이렇게 많이 먹고 있는데 이 설탕 먹으면 몸에 안 좋다고 한마디만 해주세요. 부모님의 말씀을 잘 안 듣는데 우리 간디 선생님의 말이면은 무조건 순종하겠다고 합니다. 어머니가 그렇게 아이를 데리고 와서 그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 간디가 곰곰이 생각을 해봤어요. 그리고는 이렇게 어머니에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한 보름 뒤에 오세요. 보름 뒤에. 그러니까 어머니가 하는 말이 뭐냐 하면, 아, 우리 집이 너무 먼데 그냥 한마디만 해주세요. 이 아이한테 그냥 설탕 먹으면 몸에 안 좋으니까 설탕 끊어라. 혹은 뭐 적게 먹어라. 이렇게 한마디만 해주세요. 아, 그런데 곰곰이 생각하면서 아닙니다. 다시 한 보름 뒤에 오세요. 그렇게 얘기를 하고는 돌려보냈습니다.
어머니가 아이와 함께 보름 뒤에 다시 왔습니다. 그리고는 이렇게 얘기하죠. 왔습니다, 선생님. 뭐라고 한마디 해주시죠. 그제서야 간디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이야, 너 설탕 먹으면 몸에 안 좋다. 그러니까 설탕을 끊든지 줄이든지 좀 해라. 이렇게 한마디를 했다고 합니다. 이 아이를 밖에 내놓고는 어머니가 간디 선생님한테 물었습니다. 선생님, 도대체 왜 이 아이한테 보름 전에 그때 한마디만 해주셨으면 되지 왜 보름 뒤에 와서 그렇게 이런 말씀을 하십니까? 이 간디 선생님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그때 당신이 왔을 때 내가 이 아이처럼 설탕을 먹고 있었기 때문에, 설탕을 너무 좋아했기 때문에 차마 말할 수 없다는 거예요. 내가 먹고 있었는데 어떻게 이 아이한테 설탕을 끊으라고, 적게 먹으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까? 내가 먼저 끊어보고 그 다음에 이 아이한테 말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언행일치라는 것은 내가 말한 대로 내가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이 언행일치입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서 편지에 썼던 내용이나 고린도 교회에 있었을 때의 말이나 동일하다라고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감에 있어서 내 자신을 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돌아보시는데 내가 말과 행동이 지금 일치하고 있는지 아닌지를 돌아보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요, 우리들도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과 같이 양과 양 사이를 하나님이 반드시 심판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마태복음 7장 21절 말씀을, 마지막 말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7장 21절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시작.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주여 주여는 예수님을 누구로 섬기는 겁니까? 내 인생의, 내 삶의 주인으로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내 생각과 내 마음의, 내 중심의 주인으로 모시고 계십니까? 주님이라고 외치면서 내 생각과 내 마음에 일어나는 그 모든 것들을 누가 주관하고 있느냐 하면 내가 주관하고 있습니다. 정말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라고 고백하신다면 주님 앞에 모든 것을 맡기고 설 수 있는 삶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주여 주여라고 부르짖지만 모두 다 천국에 들어가는 것은 아닙니다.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 줄 조심하시기를 바랍니다. 다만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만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다시 한 번 더 자신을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나는 정말 하나님 앞에 말과 행동이 일치가 되고 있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아니면 내가 공동체나 교회를 무너뜨리고 혹은 세우고 있는 사람인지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내가 속한 사람이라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성도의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속한 사람으로 말과 행동이 일치하고 하나님의 속한 사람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공동체를 무너뜨리는 것이 아니라 공동체를 세워갈 수 있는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이렇게 선포한